자, 오늘 관우 이야기 하기 전에 제가 특별히 여러분들한테 간단하게 간단하게 중국을 이번에 다녀와 가지고 제가 느낌이 세게 받은 게 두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보고를 먼저 말씀을 드리고 넘어갈게요. 첫 번째, 제가 이제 요거는 몇 년 전부터 사실은 제가 중국을 다니면서 많이 느꼈던 부분인데, 뭐냐 그러면 중국 사람들의 교통수단이 이제 자전거라는 거 아시죠? 그죠? 일반 서민들 교통수단 자전거입니다. 근데 이 자전거가 다 바뀌었습니다. 자전거는 자전거인데 페달을 안 밟는 <laughs> 자전거로 바뀌었습니다. 전부 다 전기 자전거로 다 바뀌었어요. 거의 뭐 90% 이상 다 전기 자전거로 바뀌었습니다. 그러니까 처음에 순전히 자기 힘을 이용해, 발 힘을 이용해가지고 자전거 페달을 밟고 다녔잖아요. 그러다가 양용 자전거가 있었어요. 그러니까 충전이 돼가지고 높은 데 올라갈 때는 페달 안 밟고 쭉 동력으로 배터리로 올라가거나 이렇게 됐었고, 그러다가 최근에 들어와가지고 그래서 그마저도 이제 자기 힘으로 가는 것들은 거의 다 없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. 근데 이게 또 한 가지 뭐가 문제냐 그러면 이게 새로운 교통사고의 주범이 됐어요. 이게 소리가 안 나거든요. 네, 소리가 안 납니다. 하나도 소리가 안 납니다. 전혀 안 납니다. 오는지 안 오는지 알 수가 없어요. 근데 숫자는 어마어마하게 많잖아요. 그래서 요 동력 배터리 자전거가 일단은 여러분들 중국 가시면 한번 눈여겨보셔라 라는 거 하나 있고, 또 하나는 이거 보고 저 깜짝 놀랐습니다. 이게 선진국입니다. 중국이. 이게 뭐냐면 녹파 속도라고 하는 green wave velocity라고 하는 아주 희한한 걸 하나 제가 발견을 했어요. 가는데 신호등 이렇게 높이 걸려있는 신호등 위쪽에 녹파속도 56km, 뭐 녹파속도 60km 이게 있는 거예요. 그래서 저게 뭐, 더 뭘까? 그런데 제남시, 인구 700만이 넘는 제남시가 교통이 얼마나 원활하게 잘 빠지는 거예요. 그죠? 너무 옛날에는 아이고 말도 못했거든요. 빠져나가는 데 있어서 조금 요만큼 몇백 미터 빠져나가는데 뭐가 20, 30분씩 걸렸는데 시내가 그게 전부 다 없어져 버렸어요. 쭉쭉쭉쭉 빠지는 겁니다. 그래서 이 좀 녹파 속도가 뭔가 두 가지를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제 이게 제가 짧게 시간이 없어가지고 많이는 못 찍었는데요. 이제 오토바이는 말할 것도 없고 저쪽에서 건너오는 대부분의 동력 장치들이 전부 다 배터리입니다. 전기입니다, 이게. 그래가지고 소리가 나질 않아가지고 여기 하나 있었고요.
두 번째는 이게 녹파속도라는 겁니다. 녹파는 그 초록색 물결이라는 뜻이잖아요. 그죠? 예. 그러니까 녹색 등 물결이라는 뜻입니다. 그러니까 자동차가 달리면서 계속해서 녹색 신호등만 받을 수 있게 그 물결, 그 흐름이란 얘기죠. 그러니까 녹색 신호만 받을 수 있게 속도를 유지해 달라는 겁니다. 요 속도대로만 달리시면 계속 녹색 등만 받을 수 있다. 그래서 여러분들 보면 녹파 노단이라고 돼 있고 오른쪽 위에 있는 거, 그죠? 그러면 밑에 보면 60km라고 돼 있잖아요. 그죠? 저 왼쪽엔 45km라고 돼 있고 밑에 거 50km라고 돼 있지 않습니까? 저렇게만 달려주면은 빨간 신호등 안 걸리고 계속해서 초록 신호등으로 갈 수 있다는 거죠. 여기 중국의 교통경찰 하나가 낸 아이디어랍니다, 이게. 그러면은 교통량 따지고 그 다음에 신호등 있는 이 거리 따지고 이런 거 전부 다 따져가지고 인공지능으로 계산을 해가지고 요 구간이 몇 킬로만 달리면은 신호등이 계속 초록색으로 탁탁탁탁 맞아 떨어지고 갈 수 있을 거예요. 이게 낫네. 야, 그래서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. 야, 이게 선진국이다, 이거. 최근에 들어왔습니다, 요게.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한국 내에서는 제가 최초로 소개해 드리는 겁니다. 이게 녹파 속도라고. 왜? 아, 이거는 지자체가 좀 본받을 필요가 있겠다는 생각이 들어가는 거예요. 예. 그래서 신호 통제기가 거리에 근거해 가지고 차량이 지나는 교차로의 녹색 신호등이 켜지는 시간을 그에 맞게 조정하는 원리라는 겁니다. 조금 말이 어렵긴 합니다만 좀 전에 설명드린 그 원리입니다. 그죠? 그렇게 해서 구역을 설정을 합니다. 그걸 green wave band라고 합니다. 근데 녹파대죠. 그죠? 띠죠. 그죠? 그리고 주요 간선도로나 교통 질서가 그나마 양호한 구간. 그러니까 신호등 잘 지키고, 그러니까 대도시 같은데 통행량이 많은 곳에 이게 딱 제격이죠. 그죠? 주요 간선도로니까. 그래서 완벽하게 100% 다 녹색 신호등만 받고 가는 건 아니지만은 일단은 적색 신호등, 붉은 신호등의 대기 시간을 줄이는 것은 틀림없고요. 그 다음에 통행 차량이 그 대신 자발적으로 이 속도를 유지만 해주면 된다라고 하는 자발성이 또 필요로 하는 대목입니다. 그래서 이게 결국 선진국이잖아요. 그죠? 이 모든 것들이 선진국으로 가는 길목에 중국이 와 있더라라는 겁니다. 그래서 야, 깜짝 놀랐습니다. 그래서 이거 우리도 충분히 도입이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여러분들한테 먼저 녹파 속도라고 하는 <laughs> 최근 중국의 정보를 좀 알자 중국 한 테마로 전해드렸습니다.